찬송가 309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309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나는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큰비 내려주시며 은혜의 저울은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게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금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네, 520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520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 두루 퍼치세. 모든 사람에게 전할 소식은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사람들은 지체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생명길은 오직 구주 예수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받을 수 있는 많은 사람에게 생명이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아멘.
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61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361장 찬송 드린 후 김윤정 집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361장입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아가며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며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니면 죽은 여기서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며 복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새벽을 깨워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한 주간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지 못했던 모습들을 회개합니다. 연약한 저희를 긍휼히 여기사 십자가의 보혈로 모든 죄악을 씻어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정결케 하여 주세요.
아멘.
예비신자로 작정한 영혼들을 위해 늘 기도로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아멘.
담임 목사님, 부목사님, 교육 목사님, 전도사님, 영육 강건하고 언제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그 어떤 사탄 마귀가 틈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가정이 항상 평안케 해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근신하며 깨어있게 하여 주세요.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 우리들의 믿음 더욱 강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번 주 암송구절 말씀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 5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볼 말씀 빌립보서 4장 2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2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4장 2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이름을 가진 두 여인의 갈등의 상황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두 여인이 교회 안에서 갈등한다고 해서 이 둘을 무시하거나 욕할 수만 없는 이유는 3절에서처럼 그 두 명의 여인들은 복음에 함께 힘썼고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었다고 바울이 말할 정도로 열정과 열심 그리고 진실함이 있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둘은 서로 갈등과 반목을 하는 관계가 되었고 그것이 감옥에 갇힌 바울의 귀에 들어갈 정도로 일이 커지게 되었습니다. 정확한 이유는 나와 있지 않지만 헬라파인 유오디아와 유대파인 순두게이기에 거기서 오는 갈등이 있거나 또는 교회의 기둥으로서 파벌 같은 것이 생겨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은 단순히 초대교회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우리 안에서도 교회의 여러 일들을 해보면 부딪히고 갈등되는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각자의 경험과 일하는 방식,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갈등은 언제나 있을 수 있고 그러한 갈등이 때로는 커지기도 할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갈등이 있는 빌립보 교회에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하나 되게 하는 바울의 권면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바울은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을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성도들은 우리가 한 형제 자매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서로의 성격과 가치관 등이 다르기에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갈등이 있을 수 있지만 이것을 그냥 방치하거나 악화되도록 놓아둔다면 교회의 성장과 부흥을 가로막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될 것입니다. 교회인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하나가 되었음을 기억하며 하나됨을 위해서 노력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사도 바울도 자신과 뜻이 맞지 않는 사람과 갈등 관계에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마가 요한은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을 가던 중에 힘들어서 중간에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 버리고 맙니다. 바울은 그런 마가 요한에 대해서 깊은 실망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후에 또다시 전도 여행을 계획하던 중에 바울의 동역자였던 바나바는 마가 요한을 또다시 데리고 가자라고 제안합니다. 바울은 극렬히 반대하게 되었고 결국 바나바와 갈라섭니다. 결국 바울은 실라와 함께 따로 전도 여행을 가게 됩니다. 바울은 마가 요한을 마치 안 볼 사람처럼 대했고 오랜 동역자인 바나바와 싸우기까지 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 같은 인물도 갈등하고 또 크게 싸우는 인간적인 관계의 일을 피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다시 그 관계를 회복하게 됩니다. 주님의 일을 위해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마가 요한은 그 이후에 바울과 함께 사역을 하게 되었고 성경 곳곳에서는 마가 요한이 바울과 함께 감옥에 갇혀 있음을 전하기도 합니다. 바울의 말년에는 마가 요한을 자신에게 보내달라고 요청하며 얼마나 그를 신뢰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교회 안의 성도는 갈등하고 분열하고 갈라서는 것이 아니라 포용하고 받아들이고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세상은 서로를 이해하라, 양보하라, 상대를 인정하고 공감해줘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물론 이러한 부분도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그런데 교회가 하나됨에 가장 필요한 것은 우리의 공감의 대상은 인간이 먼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되어야 하며 성경의 가르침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성도들은 예수님을 향해 배워야 하고 예수님을 이해하며 공감해야 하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모든 교인들이 여기에 발맞추어 나갈 때 거기서 하나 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바울과 선교 여행 중에 힘들어서 떠났던 마가 요한과 바울은 하나됨을 위해서 어떻게 그들이 했을까요? 마가 요한이 열정적인 바울에게 맞추기 위해 자신의 능력 범위를 넘어서서 부단히 노력을 했다던가, 아니면 바울이 마가 요한을 배려하기 위해서 느슨하게 선교 여행 과정을 하던가 이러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마가 요한이 주님을 더 깊이 알게 되고 신앙이 깊어지자 그도 사도 바울과 같은 전도자의 사명을 갖게 되었으며 바울을 돕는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성도인 우리는 하나 되기 위해서 인간적인 측면도 배려하는 세심한 손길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핵심은 성도가 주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며 성도인 우리 각자가 자신을 주님께 맞추어가는 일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주님과 하나가 될 때에 교회가 하나 되는 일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갈등이 있는 곳을 향해서 기뻐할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기뻐하라라는 이 말은 우리가 자주 듣는 이야기라 그냥 넘길 수도 있는 말씀이지만 교회의 분열 앞에서 바울은 이 말을 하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의 분열은 기쁨을 잃어버릴 때 생기기 때문입니다. 열심 있는 교회는 할 일이 많습니다. 초대교회는 초대교회의 시대에 따라서, 현대는 현대의 방식에 따라서 교회가 할 일들이 있고 그 안에서 일하는 열심히 있는 분들은 바쁘게 그 일들을 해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성도님들이 그렇게 열심히 일하는 일들은 즉각적인 보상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교회 안의 일들은 보상을 바라보고 하는 일이 아니기에 돈을 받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의 칭찬이나 인정을 듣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설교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주의를 시킵니다. 그래서 힘든 교회 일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사를 잃어버리게 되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커다란 짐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성도의 근원적인 기쁨은 무엇일까요? 내 자신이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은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구원받았다는 말은 내가 원래는 구원받지 못할 존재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사실 교회의 그 어떤 일도 할 자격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없어도 주님의 일을 언제든지 그리고 우리보다 훨씬 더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주님 앞에서는 죄인일 뿐이었습니다. 더럽고 추하며 모든 면이 부족한 존재가 우리들입니다. 이것은 마치 온몸에 더러운 오물을 묻힌 아이가 풍성한 저녁 식사를 준비하는 어머니에게 자기도 돕겠다고 달려드는 것과 같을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를 주님께서는 십자가 보혈로 씻기셨고 가르치셨고 훈련시키시며 결국 주의 일을 할 자로 세우시고 영광스러운 주님의 일에 우리의 작은 손을 보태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감격할 일이고 감사할 일입니다. 기뻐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교회의 일을 할 수 있는 것 이 자체가 우리의 기쁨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기쁨을 육신의 것에서 찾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 입으로 맛보는 것, 촉각으로 느끼는 것, 다른 사람 위에 서는 것과 같은 육을 위한 기쁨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오직 성도는 영적인 것을 위해서 자신의 육신을 소모시키고 낮아지고 섬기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는 사람이 교회인 우리 성도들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기쁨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갈등이 있는 곳에는 관용함이 필요합니다. 관용은 남의 잘못을 너그럽게 받아들이고 용서하는 자세를 말합니다. 성도인 우리에게 관용이 필요한 이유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관용으로 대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셨고 받아들일 수 없는 죄인된 우리를 주님께서는 기꺼이 받아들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깨끗할 때에 올바르게 행할 때만 우리를 용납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우리가 계속 실수할 때, 구제불능 같은 어리석은 모습을 보일 때부터 우리를 용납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너희도 나처럼 용서하고 관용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모범을 보이셨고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살게 됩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많은 관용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형제들을 용서하는 요셉의 모습들, 백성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했던 모세의, 사울왕을 용서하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 앞으로 우리를 용서하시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용서와 관용함이 어떠한지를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는 큰 자가 작은 자를 품고 용서한다는 마음으로 큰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기의 의견이나 고집을 관철시키려 애쓴다면 그것은 스스로 나는 어린아이처럼 연약하고 어리석은 자라는 것을 보여주는 꼴이 될 뿐입니다. 진짜 큰 사람은 한 걸음 물러날 줄도 알고 연약한 자를 붙잡아 세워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주님께서는 다른 사람을 품고 인내하는 자들을 사용하시어 교회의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며 기뻐하며 관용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님의 일을 할 자로 세우시며 교회의 여러 가지 사명을 맡겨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주님, 때로는 갈등과 분열의 상황이 있을 수밖에 없지만 그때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님을 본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가 되며 주님이 주시는 은혜에 감사하며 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납하는 관용함으로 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더욱더 하나가 되어 주님의 일들이 풍성하게 일어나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 감사해서 전정미 집사님, 홍석호 곽현아 집사님, 구자인 구다민, 이승우 이정자 권사님, 이상민 김보미 하주지과정, 황혜영 한선희 집사님, 최유숙 집사님, 최시용 최수아 자매 주님께 일천번제 드립니다. 예물 드린 손길, 또 기도하는 모든 영혼들, 이 시간 주님께 주신 은혜들을 기억하면서 기도할 때에 기쁨이 넘치고 또 다른 이들을 품을 수 있는 큰 마음을 품은 자가 될 수 있는 능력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이번 주일 예비신자 작정을 위해서 우리가 품은 예비신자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몸이 아픈 환우분들, 또 우리 수술하신 맹기주 집사님, 안정남 권사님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세계 평화 위해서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격 없는 자들을 이 자리에 부르시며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주님, 우리가 기도할 때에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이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힘과 능력 얻는 성령의 충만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